올해 강원도에서 강원에프씨에 지원하는 예산이 올해 내년에 지원하는 예산이 올해 한 삼십억 원 정도가 빠져요. 모자라요.
네.
그 구단을 이끌어가는 경영자로서 그 예산 부족들을 어떻게 해결하실 계획이신지 그거 하고, 두 번째는 아주 유명한 선수 출신이지 않습니까?
네.
선수 출신이신데 아무래도 그 축구단은 그 행정이나 경영을 하는 사장과 그 다음에 선수단이 이끌어가는 감독의 쌍두마차 체제로 운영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축구를 알다 보니까 이 축구단 선수단 운영 부분 쪽에서도 관심도 많고 아무래도 그 거기다 보니까 이게 간섭이랄까 아니면 뭐 같이 협의할 사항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의 조율은 어떻게 하실지 두 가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도 예산이, 우리 클럽의 예산이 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는 제가 들었었고요. 어, 하지만 뭐 여전히 어, 추경도 있고 여전히 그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가 채울 수 있는 기회는 여전히 저는 뭐 살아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제가 따로 어, <clears throat> 관련된 분들을 만나서 따로 좀 설명을 드릴 생각도 있고, 어, 이제 그 당위성을 좀 잘 설명을 하면 그런 부분을 저는 뭐 충분히 어, 해결될 가능성이 여전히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 외적으로 또 클럽이 자생하기 위해서는 사실은 어, 스스로 어느 정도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신경을 써서 어, 환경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지금 현재 어, 도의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부분이 변하지 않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할 거고요. 그 외적으로 또 어, 따로 우리가 어, 어떻게 어떤 곳에서 수익을 낼 수 있는지도 좀 더 찾아서 그 부분을 좀, 어, 또 부족한 부분을 좀 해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할 생각이고요. 또 그다음에 한 가지는 뭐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제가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뭐 선수를 스카우트 할 때라든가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선수단이 운영될 때 어, 갖고 있는 생각들은 뭐 자연스럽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계속 보면 그냥 생각이 나고 그럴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제가 유럽에서 해외에서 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가장 확실하게 배웠던 한 가지는 바로, 어, 역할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선수의 역할이 무엇이고 또 감독의 역할이 무엇이고 또 테크니컬 디렉터의 역할이 무엇이고 또 구단의 최종 결정권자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제가, 어, 구분을 하고 또 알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것들은 저 그런 걱정은 뭐 전혀 그럴 가능, 나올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선수를 누군가를 데려온다라고 했을 때는, 어, 구단의 예산이라든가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우리 클럽에 필요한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을 다 생각을 해서 이제 선수를 영입하고, 그 선수를 영입하는 최종 결정은 뭐 대표에게 있기 때문에 그것은 저는 대표가 결-, 충분히 결정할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이제 그렇게 해서 선수단이 모아져서 선수단이 이제 뭐 경기를 출전한다든가 뭐 전술을 세운다든가, 아, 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그때부터는 대표가 전혀, 어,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들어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대표의 역할이 어디까지고 또 어떤 거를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감독의 역할은 또 어떤 것이고 선수의 역할은 또 어떤 것인지를 제가, 어, 잘 알고 있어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스스로의 걱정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또 다음 질문. 예.
네, 강원일보 김지영 기자입니다. 일단은 도에서 제안을 받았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결정적으로 마음을 굳히셨던 계기가 어떤 건지 가장 궁금하고요. 지금 현재도 방송 활동도 같이 겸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초보 행정가 입장에서 대표 역할, 역할에 좀 집중해야 하는 것 아니냐라는 불-, 불안의 목소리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앞으로의 계획 등이 좀 궁금합니다.
네. 어, 제가 처음, 사실은 저는, 어, 제가, 아, 지난 몇 년 동안 강원도, 이제 제가 올해 강원도에서 대표이사 제안을 받기 전에 저는 이미 뭐 그 외 몇 팀에서 사실은 먼저 제안을 받았었고요. 몇 년 동안. 어, 하지만 그때는 제가, 어, 조금 아직은, 어, 그 시간이 안 맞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은 좀 제가 좀, 어, 타이밍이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 때문에 몇 번 제가 비슷한 제안을 다른 클럽에서 했을 때 실제로 고사한 적이 있었고, 또 사실은 강원도에서 이번에 저에게 제안했을 때에도 제가, 어, 한 번에 제가 대답을 한 것이 아니라 제가 한 저한테 세 번 정도 찾아오셨는데 그때마다 제가 어, 계속 생각해 보겠다고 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한 다음에 결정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수락하게 된 거는 뭐 여러 가지, 어, 이유가 있지만, 어, 그 전에 제가 그런 제안을 받았을 때, 아, 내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 내가 충분히 할 수 있나라고 생각했을 때, 어, 아직은 너무 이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사를 했었고, 이번에는 제가 사실은, 어, 수락하기 전에, 어, 최근 한 삼 년 동안 어, 사회적 기업을 제가 창업을 해서 실제로 운영을 해봤고요. 그 운영을 하면서, 어, 물론 뭐 작은 조직이었긴 했지만 기업을 운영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라고 이제 많이 느낀 부분이 있어서 경험을 하고, 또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라는 부분도 좀 많이 느낄 수 있어서 그러한 작은 경험이 이번에 제가 이 제안을 왔을 때 물론 세 번 동안 아주 깊이 고민하긴 했지만, 어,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그런 결정적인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방송은 사실은 뭐 일단은 첫 번째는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제가 강원도의 대표이사로서 그 역할을 충분히 하는 것이 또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방송을 계속 뭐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이미 촬영된 부분이 있어서 아마 이월까지는 아마 방송이 계속 나갈 수도 있는데, 어 제가 여기 와서 이야기했을 때 만약에 방송을 뭐 만약에 출연을 한다고 하면 그 출연하는 방송이 강원도 우리 강원에프씨에 도움이 된다. 여러 가지 방면에서 그렇게 도움이 됐을 때는 어 제가 출연하는 것도 고려해 볼 거고요. 근데 만약에 어 방송 출연이 오히려 어 강원에프씨의 어떤 운영에 뭐 아주 조금이라도 방해가 된다면 방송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은 어 구단에 있는 우리 직원분들과 함께 소통을 해서 어 이 프로그램은 강원에프씨에 도움이 될지 또 도움이 되지 않을지 이런 것들을 다 함께 얘기하고 또 그래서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만 어 아마 그것도 많이 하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주 선별적으로 극소수는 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최경식 기자.
네, 지원 강원민방 최경식 기자입니다. 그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지금 강원에프씨의 급선무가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첫 번째 여쭙고 싶고요. 대표님께서 생각하시는 강원에프씨의 청사진이 좀 어떤 게 있는지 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이 질문에는 뭐 저는 어, 유럽의 최고의 클럽들이 또 스포츠 비즈니스에서 어, 가장 앞선 있다고 하는 미국의 스포츠 클럽들이 어떻게 클럽을 운영하는지를 봐왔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서 그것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뭐 유럽이나 미국의 최고의 스포츠 클럽들이 스포츠 팀들이 운영하는 것과 직접적으로 이제 한국을 비교하게 되면 어, 여러 가지 다른 점들이 많은데 저는 그거를 직접적으로 비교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왜냐하면 유럽 시장하고 또 미국 시장하고 한국 시장이 완전히 다르고 유럽에서 먹혔던 마케팅 기법이 미국에서 마-, 먹히지 않고 실제로 미국에서 아, 가능했던 아주 효과적인 마케팅 방법이 한국에서 똑같이 했을 때 그것이 효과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언어나 문화나 사고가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어, 시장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직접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저는 어, 한국 스포츠 안에서 한국 K리그 안에서 지금까지 짧은 시간 동안 십이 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강원에프씨가 어, 오늘의 위치에 올라오는 것은 뭐 나름 아주 괜찮은 성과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지-, 그래서 뭐 지금 우리 강원에프씨가 어떻다, 이렇다, 좋다, 나쁘다, 뭐 잘했다, 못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얘기하기보다는 제가 생각하는 거는 클럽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일단 첫 번째는 어, 축구 클럽은 축구를 잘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축구의 본질이기 때문에 축구 클럽의 본질은 축구를 잘하는 것이다. 그 이유는, 어, 축구를 잘하는 것이 최고의 마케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아무리 축구를 잘해도, 어, 매력적인 팀이 되지 않으면 팬들이 사랑, 팬들로부터 사랑받지 못하는 팀이 돼버리면 그건 의미가 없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세 가지는 일단 축구를 잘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팬들에게 매력적인 팀이 되는 거고요. 그것은 이제 뭐 관중이 많아지는 것도 다 포함하겠죠. 또 한 가지는 재정적으로 안정된 팀을 만드는 것. 축구를 잘하는 것과 팬과 이 재정, 이 삼박자가 균형을 이루는 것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어, 이것 중에서 무엇이 중요하냐라고 만약에 물으신다면 저는 모두가 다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축구를 잘하려면 재정적으로 튼튼해서 좋은 선수를 데려와야 되고, 좋은 선수를 데려와서 축구를 잘하게 되면 팬들이 좋아하니까 관중이 늘어나게 되고, 또 관중이 늘어나고 팬들이 늘어나면, 어, 홍보 효과가 있으니까 그때 다시 다른 기업들이 우리에게 후원을 하기 시작하고 수익이 생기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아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 세 가지를 어떻게 우리가 동시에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풀어내느냐, 만들어내고 찾아내느냐가, 어, 제가 이곳에 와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도미래 기자.
네, 강원도민일보 한규섭 기자입니다. 그 대표이사가 선임되시고 나서 이제 김병수 감독님과 소통을 좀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떤 이야기를 주고받으셨는지 하고요. 그 대표님께서는 그 김병수 감독님보다 나이가 좀 많이 적으신데 항간에서는 좀 대표님께서 이런 그 좀 축구 경험이 많으시니까 좀 선수 선발에 비해서 그, 그 기존보다 조금 더 많은 개입을 좀 할 것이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감독님과 뭐 직접 아직까지 뵈지는 못했고요. 어, 전화 통화로 인사를 했고요. 특히 이제 감독님께서 어, 내년 시즌에 어, 강원 축구가 올 시즌보다 더 좋아지기 위해서 필요한 선수 이제 포지션을 저에게 말씀해 주셨고, 실제로 이제 그 선수들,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선수들, 또 원하시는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을 어, 스카우트를 뭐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감독님과 함께 선수를 어, 뽑았고요. 또 하나는 분명한 거 하나는 제가 어, 감독님께서 어, 원하지 않는 선수는 어, 팀에 데려오지 않는다. 그리고 감독님께서 원하는 선수를 저희가 재정적인 이유 때문에 못 데려올 수는 있어도 최소한 어, 감독님께서 원하지 않는 선수를 팀에 데려오진 않는다라는 어, 제 나름대로의 어, 생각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이제 올 시즌에 어, 이제 뭐 몇 주 후면 뭐 다음 주부터 아마 여러분들께서 아시게 되겠지만 공식적으로 발표되는 모든 선수들은 다 감독님께서 원하시는 선수들이다. 단 한 명도 감독님께서 원하지 않는 선수가 우리 팀에 들어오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이제 뭐 나이는 여전히 뭐 한국 문화에서는 그런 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해외에서 어 십육 년 동안 있으면서 어, 어, 나이가 어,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 공간에서 제가 시-, 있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역할의 문제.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어떤 조직이든지 이제 한국은 수직적인 문화가 되게 익숙해져 있는 것이 사실인데 지금 이제 많이 변하고 있지만 어, 모든 직원이든 모든, 어, 구성원, 조직의 구성원들은 다 수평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저는 그것을 아주 익숙하게 봐왔고요. 다만 이제 역할이 다른 것뿐이죠. 어떤 사람은, 어, 어떤 결정을 할 수 있는 거고 어떤 사람은 일을 실행할 수 있는 거고 그 역할이 다를 뿐이고 그 역할에 따라서 주어지는 어떤 결정권과 권한과 책임이 다를 뿐이지, 어, 저는 뭐 대표이사부터 그 다음에 뭐 인턴 직원까지는 저는 수평적인 관계에서 자신의 역할에 따라서 결정하고 판단하면 그 어떤 문제도 어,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문화 속에서 제가 십육 년을 있었기 때문에 뭐 하지만 이제 여기는 한국이고 한국 문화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감독님과 이야기를 하거나 또 여러 가지 어, 논의를 할 때 어, 먼저 선배님, 축구에서는 선배님이시기 때문에 뭐 감독님뿐만 아니라 저보다 어, 나이가 많은 구단 프런트 직원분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모두에게는 어, 저보다 나이가 많은 연장자로서 어, 예의를 항상 갖추면서 어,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그 이야기는 반대로 저보다 <laughs> 그러면은 <laughs> 나이가 어린 <laughs> 사람한테는 예의가 필요 없는가 그런 뜻은 아니고요. 어, 어, 동등한 입장에서 역할만 다를 뿐이지 또 권한과 책임만 다를 뿐이지 구성원 모두는 다 동일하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 문제는 전혀 저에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도 있습니까? 예, 강하게 기자님.
추가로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네.
강원 에프씨는 도민 구단이거든요.
네.
도민이 주주이고 그 주주들의 힘을 모아서 출범한 구단인데, 제가 곁에서 본 건 아직 그 주주에 대한 그 구단의 서비스랄까 아니면 지역사회에 대한 서비스랄까 그런 역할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건 말씀, 아까 말씀하신 대표께서 말씀하신 뭐 관중, 성적 이런 것도 뭐 밀접한 것 같긴 한데, 일단 지역사회하고 같이 호흡하고 봉사하고 하는 역할들이 많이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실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당면한 문제가 그 전용 구장 건립인데, 전용 구단에서 전용 구장을 건립하는데 제가 알고 있기로는 강원에프씨가 그 안에서 어떤 역할도 할 수 없는 구조가 돼버렸어요. 시군의, 시군이 어떻게 펀딩하는가에 따라서 저기 구단, 저기 뭐지, 경기장의 구장의 위치하고 이런 게 다 결정되는 구조로 이미 강원도가 구단주가 정해버렸거든요. 그, 그러면 구단의, 구단의 미래 비전이나 가치와 상관없이 무관하게 이렇게 돌아갈 가-, 가능성이 많은데, 그렇게 전용구장 건설할 때 구단이 가질, 가져야 할 역할이 어떤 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그 두 가지를 여쭙고 싶습니다.
어, 저는 뭐 그전까지 어떤 상황이 어, 진행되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뭐 아주 디테일하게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뭐 그런 것까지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일단 첫 번째 확실한 거는 어, 강원도의 축구 전용구장이 세워져야 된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물론 거기에는 왜, 왜 그 당위성이 필요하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어, 뭐 지금 여기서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이유는 충분하고요. 어, 그리고 만약에 강원도에 어, 축구 전용구장이 반드시 세워져야 되고, 어, 그리고 세워진다라고 한다면, 어, 저는 그 아주 그 강원의 그 강원도의 축구 전용구장이 세워지는 몇몇 중요 주체 중에 하나가 반드시 강원에프씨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강원에프씨를 어, 위한 것이고, 또 그 강원에프씨를 위한다라는 것은 강원도민과 강원도 축구 팬들을 위한 것이고, 또 강원도 축구 팬들을 위한다는 것은 강원도민들의 삶을 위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강원에프씨가 거기에서 여러 가지 의견을 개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전용구장을 짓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핵심적인 역할을 강원에프씨가 반드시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지역 첫 번째 질문이
도민구단으로 출범했는데 지역사회와의 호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다는 지적입니다.
네네. 네. 어, 이 문제는 사실은 <clears throat> 어, 아직까지 어, 우리 강원도, 우리 강원에프씨가 어, 충분히 강원도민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나오는 문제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강원도민 삼백만 강원도민 여러분들이 어, 강원에프씨를 사랑하고 강원도 축구를 사랑해서 강원도의 경기를 매일같이 챙겨보고 강원도가 강원에프씨가 이기면 기뻐할 수 있는 환경과 분위기가 되면 어, 저는 모두가 다 행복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일단 그런 환경을 만들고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어, 그렇게 팬들이 강원에프씨를 응원하고 좋아해 주기 위해서는 어, 반드시 강원에프씨가 되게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외국에 있으면서 느낀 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은, 제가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 어, 그 북미에서 정말 인기가 많은 캐넉스 팀의 아이스하키 팀의 플레이오프 티켓이 저에게 주어졌어요. 제가 아는 분이 저에게 플레이오프 티켓을 주셨는데, 그 티켓이 한 장에 한 천 달러도 넘는 아주 비싼 티켓이었거든요. 근데 저에게 두 장을 주셨는데 제가 그걸 받고, 어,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경기 전, 당일 저녁인데 제가 그 티켓을 보면서 그 경기를 보러 갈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 비싼 티켓이고 누구나 다 보고 싶어하는 티켓인데. 그래서 제가 그 티켓을 보면서 너무 아까워서 제가 아는 그 후배한테 전화해서 너 거기 경기 갈래? 그러니까 그 친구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오늘 밤에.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줘버렸거든요. 그 티켓을.
누구나 다 보고 싶어하는 캐넉스 티켓이 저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캐넉스 아이스하키에 관심이 없으니까. 그런데 그 다음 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막내, 우리 그 첫째 딸 아이가 어, 농구대회를 나갔어요. 학교에서. 그러니까 아마추어 그 동네에 그냥 이 학교가 저 학교랑 하는 아무런 의미 없는 농구대회였는데 제가 그 농구대회에 가서 거기서 제가 우리 딸아이 하는 모습, 그 엉성한 드리블도 안 되는 그 패스도 안 되는 엉성한 모습을 제가 응원하고 있더라고요. 경기 수준이나 퀄리티로 따지면 그냥 여자아이들이 하는 학교 간의 농구대회하고 캐넉스 팀의 그 화려한 최고의 경기장에서 하는 최고의 퍼포먼스 경기하고 비교가 될 게 아닌데, 저는 캐넉스 팀에는 관심이 없고 제가 딸 아이의 경기를 보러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보면서 재미를 느끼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 두 가지를 비교했을 때 제가 뭘 느꼈냐면, 어, 이 스포츠는 관계가 중요하고 터치가 중요하구나. 이유가 있어야 되는구나. 지금 강원에프씨가 어, 매번 어, 이천오백 명에서 삼천 명이 채 안 되는 관중이 들어오는 이유는 강-, 삼백만 명 중에서 강원도 경, 강원에프씨 경기를 볼 이유가 없는 거거든요. 와서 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 저희 강원에프씨가 해야 될 일, 일, 일은 강원에프씨 경기를 볼 이유가 없는 축구 팬들에게 강원에프씨 경기를 볼 이유를 만들어주고 찾아주는 것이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 그 이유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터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렸을 때부터 터치가 이루어지든 아니면 우리가 찾아가서 터치가 이루어지든, 그래서 각 사람에게 강원에프씨 경기를 봐야 되는 그 이유를 만들어줄 때 그 사람만 경기장에 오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환경을 만드는 게 저는 마케팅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이제 저희가 어떻게 해내느냐. 사실은 단기적으로는, 어, 이것은, 어, 좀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약간 좀 길게 얘기해도 좀 이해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어, 연예인, 인기 있는 연예인을 불러서 경기장에 불러서 뭐 가수, 뭐 노래를 한다. 그러면은 그 팬들이 몇백 명이 올 수 있겠죠. 이제 그, 그리고 그 다음 경기 부르지 않으면 그 팬들은 안 오겠죠. 다시 이제 이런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어떤 하나의 강원에프씨 축구를 보는 것이 문화가 되고 삶의 일부가 되는 것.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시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터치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거를 약간 제가 좀, 어, 좀 깊이 좀 이야기를 하면 이런 거예요. 왜 시간이 필요하냐면, 어, 유럽에서, 어, 손자가 할아버지나 아버지의 손을 잡고 경기장에 가요. 그리고 라이벌 팀에서 라이벌 팀 경기를 보러 가서 내 아버지가, 내 할아버지가 라이벌 팀하고 경기에서 졌는데 그때 할아버지와 아버지가 우는 모습을 보면서 집에 돌아오는 그 다섯 살짜리 아이가 청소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어떤 마음으로 팀을 응원할까요?
그 아버지의 우는 모습, 저 팀하고 졌을 때 할아버지가 우는 모습을 보면서 자란 아이는 어, 그 팀을 위해서 목숨까지도 버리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삶의 문화고 이것이 문화를 넘어서 어떤 사람의 삶이 돼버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영국에서는 이런 거예요. 아, 열심히 일주일 동안 일을 하고 주말에 내가 원하는 팀의 경기를 가서 보고 경기 전에 상대 팀이 누군지를 만나보고 상대 팀 부상 선수가 있는지를 보고 우리 팀의 부상 선수가 있는지를 보고 누가 뛸 거를 확인하고 기사를 보고 우리 팀의 스토브리그에서 어떤 선수가 오는지를 확인하고 이런 것이 그냥 삶의 일부예요. 그래서 그런 문화가 됐을 때 팀에 십만 명씩 관중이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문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은 시간과 터치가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여러 가지 이야기거리나 스토리가 지속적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일이 있어서 단기적으로 이거를 어떻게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스토리를 또 이런 장면들을 지금부터 우리가 차곡차곡 의식하면서 쌓아나간다면 지금 당장 관중이 만 명이 되진 않겠지만 십 년 후에 강원에프씨는 만 오, 평균 관중 만 오천 명을 반드시 어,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넓게 깊게 멀리 보고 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 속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역사를 만들어주는 일을 지금부터 강원에프씨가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답이 너무 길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음, 네, 뭐 특별히 없으시면 우리 이제 이영표 신임 대표이사님 기자간담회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연합뉴스 양준영 기자인데요.
아, 마지막 질문. 네.
혹시 불편하지 않으시면은 그 혹시 포즈 한번 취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안 불편합니다.
네.
네.
어떻게?
공, 뭐 공 한번 큰 거 하나 들어주시고. 네.
예.
아, 그래서 그 자리에서 서서 하셔도 됩니다.
아, 여기서요?
네. 마이크 좀 낮춰주시겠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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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이 손 떨어지면 화이팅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왼쪽 한번 봐주세요. 공 이렇게 한번 앞, 예.
가운데도 한번 봐주세요.
감사합니다.